거창 스포츠파크에서 27일 제3회 거창군 교육지원청 교육장기 통합 육상 경기대회를 개최했습니다. 화창하고 청명한 가을 날씨 속에서 김종두 거창군의회 의장을 비롯해 강신화 거창교육장, 교육기관 단체장, 관내 초중학생 600여 명의 선수들이 참석했습니다. 거창군 통합체육회에서 주최하고 거창군 육상 경기연맹에서 주관하는 이번 대회는 달리기와 높이뛰기, 멀리뛰기 등 트랙 경기로 이루어졌습니다. 초중학생 육상 꿈나무들은 평소 갈고 닦은 실력을 겨뤘습니다. 강신화 거창교육장은 인사말에서 승패를 떠나서 친구들과 함께 우정을 나누며 정정당당하게 경기에 임하길 바란다며 학교를 대표해 좋은 성적 거두길 기원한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체육청소년사업소에서도 시설물 지원 및 청소년 체육 육성에 관한 아낌없는 지원을 약속했습니다.